함양 고운 상림숲에서 구 일 제칠 회 함양 전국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. 이번 마라톤 대회는 함양군이 주최하고 함양군 체육회 육상연맹이 주관한 행사로 마라톤 동호인뿐 아니라 남녀노소 불문한 전 군민의 건강을 위해 개최됩니다. 전 군민이 참여해 건강 달리기를 할 수 있는 코스는 오 킬로미터 코스, 십 킬로미터 미니 코스, 이십일 킬로미터 하프 코스로 총 세 개입니다. 앞서 군은 참가를 원하는 전국의 마라토너를 비롯한 군민을 대상으로 구월 이십육일까지 참가 신청을 받고 유니폼을 기념품으로 지급했습니다. 군 관계자는 마라톤 대회를 우수한 함양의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는 물레방아 축제 기간에 개최해 기쁘다며 전국의 마라톤 동호인과 일반 군민들이 건강 달리기를 즐겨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